안녕하십니까. 대전의 숨은 고수 엄지댄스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을 다시 한번 업로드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요, 아, 사교 댄스를 처음으로 입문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교 댄스를 지루박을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뒤에 아, 칠판이 있는데요. 어, 일단은 이 영상을 잘 보시고 어, 제 의견을 잘 생각해 보시고 연습을 하게 되면 엄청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사교 댄스라 하면 저희들은 사교 댄스 이 지루박은 여섯 박자로 나눠져 있죠. 여섯 박자입니다. 사교 댄스는 여섯 박자입니다. 육 박자입니다. 이렇게 여섯 박자가 되는데, 자, 제가 이쪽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자, 여섯 박자에서 카운터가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카운터가 나눠지죠. 그래서 카운터가 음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박자로 나눠져 있는 게 지루박 댄스인데, 자, 요 개념들이 많은 전국에 계신 선생님들이 굉장히 개념을 달리 카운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저 배울 때에 저희 스승님이 계신데, 저희 스승님이 가르쳐 드린 대로 이 노하우를 어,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아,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지루박 댄스가 여섯 박자인데, 자, 기본적인 운동을 시작할 적에는 항상 준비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준비. 그래서 자, 음악을 먹을 적에 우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하나는 뭐냐? 쿵박자입니다. 둘은 짝박자가 되겠죠. 그 다음은 다시 셋은 다시 쿵박자가 되고, 넷은 다시 짝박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음악을 먹을 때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쿵짝, 쿵짝, 쿵짝 이렇게 먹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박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쿵짝의 개념은 이제 일반 다 아실 것이고, 자, 하나, 둘의 개념은 뭐냐? 우리 여러분들이 카운터를 준비 시작할 때 하나, 둘은 준비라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알고 계시면 됩니다. 준비. 지루박을 시작하기에 하나 둘 카운터는 준비다. 자, 셋 넷은 무엇냐? 그럼 셋 넷. 자, 준비를 했으면 셋 넷은 이제 시작을 해야지요. 그 다음에 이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진행. 자, 그러면 다섯 여섯은 뭐냐? 자, 다섯 여섯은 남자의 기준으로 기술 스텝이 계속 연결해야 되는 부분이고, 여성의 기준으로 다섯 여섯은 자, 턴 동작입니다. 턴. 여성은 무조건 다섯 여섯에 회전을 하지요. 그래서 다섯 여섯은 턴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준비 과정에 셋 넷 진행과 시작을 춤을 하고, 다섯 여섯은 항상 턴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지루박 댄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여섯 박자가 끝나면 다시 우리는 다시 돌아와서 하나 둘 박자의 준비를 하시고 다시 셋 넷 진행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론을 처음 하시는 입문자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요 개념을 잘 보셨다가 제가 시연을 할 때 잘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부분은 우리가 사교 지루박이 여섯 박자라는 거, 하나 둘이 준비라는 거, 셋 넷이 자 시작과 진행이라는 거, 다섯 여섯이 턴이라는 건 기본적인 이제 잘 아셨으니까 제가 오늘 기본 동작에 자 일 번부터 자 구 번까지를 기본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 티칭 카운터로 인해서 제 제자와 함께 시연을 보여드리면서 요 여섯 박자의 개념을 다시 한번 천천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자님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칠판은 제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자, 다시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드리시고, 네. 자, 아까 말씀했듯이 제가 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한번 티칭 카운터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남성의 사교 댄스를 지루박을 배울 때 여성 앞에 딱 서면 일단은 손을 요렇게 내밀면 됩니다.
그래서 여성의 손등이 올라가고 남자가 여성의 손 밑으로 받쳐준다는 개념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전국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나 어느 학원에 가시면 여기에서 여성을 밀어주고 어떻게? 자, 요렇게 밀어주고 남성이 구십 도로 이렇게 바뀌는 요렇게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도 잘 보시면 첫 번째는 가장 기초적인 문제예요. 가장 여성을 밀어주고 남자가 여성을 길을 비켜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일 번 동작이 되겠는데요. 자, 카운터는 여성은 항상 처음에 시작을 할 때에는 오른발이 뒤로 하나, 둘 요렇게 카운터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성은 처음 시작할 때 오른발이 하나, 왼발 둘이 모아지는 거죠. 요렇게 자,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네, 이해 가셨을 거예요. 다시 여기에서 일 번 스텝을 가면 첫 번째 하나, 둘에 비켜준다. 자, 보세요. 자, 하나, 둘. 그 다음에 남성은 가재처럼 옆으로 비켜주시고 여성은 셋, 넷. 아까 진행한다고 그랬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셋, 넷. 자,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여섯 박자에서 여성이 처음 온 대로 그대로 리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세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남성은 여성 앞에 왔을 적에 처음에 제자리 스텝에 하나, 둘에 준비하시고 여성은 말, 저 그대로 다시 뒤로 하나, 둘이 가지요. 자, 요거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일 번 스텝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자, 이 번 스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어, 여성을 앞에다 두고 남성이 오른손 손바닥을 이렇게 맷돌 돌리듯이 여성을 앞 돌려주시면 되는 동작인데 이것을 그냥 앞 돌리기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스텝은 요 상태에서 오른손을 잡아놨죠. 그래서 남성 발 스텝이 자, 뒤로 오른발이 한번 빠지시고 오른발이 한번 빠졌다가 다시 여성의 오른쪽 기준으로 구십 도로 이렇게 비켜주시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앞돌리기. 자, 이 번 스텝을 해보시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에 끝나 있기 때문에 남성은 시작. 셋, 넷부터 카운터가 들어가겠죠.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요 동작이 이 번 동작이에요. 쉽지요? 너무나 쉬워요. 누구나 다 금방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 번 동작 보시면 손동작 남자 손바닥이 여성의 손바닥으로 맷돌 돌리듯이 그냥 여성 머리 위로 살포시 돌려주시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여성의 오른쪽에 팔꿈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 동작이고, 자, 삼 번 스텝에 가겠습니다. 자, 삼 번 스텝은 여성을 니들을 해서 여섯 박자를 자리 바꿔주는 동작이 되겠는데요. 한번 먼저 영상 한번 보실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래서 여성은 여섯 박자로 그대로 걸어가시는 동작이 되겠고, 남성은 우회전하고 다시 우회전 동작과 다시 구십 도로 어, 여성의 길을 비켜주는 동작입니다. 다시 자, 삼 번 동작이 이렇게 시작이 되죠. 한번 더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 사 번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 번 동작인, 자, 저희들이 처음에 시작했던 일 번 동작에서 구십 도로 비켜준 상황에서 일 번 동작은 손을, 여성의 오른손을 잡고 턴을 돌려서 이렇게 손을 잡았습니다. 근데 사 번 동작은 손을 바꿔주는 체인지 동작이기 때문에, 자, 삼 번 동작에서 사 번 동작은 손을 놔줍니다. 여성을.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오른손 잡았던 손을 남자가 왼손으로 여성을 잡습니다. 그래서 손을 체인지가 되는 동작이죠. 이 상태에서 원위치로 여성을 제자리에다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성은 항상 여성 앞에 이렇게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이 사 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 번 동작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동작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자, 요번에는 오 번 동작이 되겠죠. 자, 오 번에는 여성의 앞뒤로 계속 진행을 가잖아요. 저희들이. 자동차도 전진과 후진이 있으면 우양우도 있고 좌양좌, 좌, 좌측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성도 자, 전진과 후진이 있으면 여성이 여성 기준으로 우회전, 우회전을 해주는 동작입니다. 우회전. 그래서 남성이 왼손 잡은 손을 씨앗 뿌리듯이 그냥 우측으로 살짝 뿌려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자, 오 번 동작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성을 마지막에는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다시 오 번 동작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남성은 사이드 스텝으로 많이 빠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스텝을 위해서. 자, 육 번 스텝 가겠습니다. 육 번 스텝은 남성과 여성이 포워드 라인으로 전진으로 가면서 여성의 팔뚝을 밀어서 여자를 회전시켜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일단 영상 한번 보실까요? 자, 육 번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육 번 스텝 볼게요. 자, 육 번이 사이드로 빠진 상태에서 여성의 팔뚝을 밀어주는 동작이 있습니다. 육 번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만 더 육 번 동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칠 번 넘어가겠습니다. 칠 번 스텝은 허리춤으로 손을 바꿔주는 동작입니다. 대각선 라인으로. 일단 영상 한번 보실게요. 자, 칠 번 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칠 번 동작이 되겠죠. 제가 지금 대각선으로 해서 여성의 손을 허리춤으로 이렇게 손을 바꿔주고 자리 바꿔주는 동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육 번 동작을 하고 칠 번까지 연결을 해보면, 자, 다시 영상 보실게요. 육 번 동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간 상태에서 칠 번이 일 번 제자리 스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온 상황에서 남성이 대각선으로 가면서 여성의 손을 허리춤으로 자리 바꿔준 동작이죠. 자, 칠 번 대각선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요 상황에서 팔 번 동작 넘어갈게요. 일단 팔 번 동작은 쉽게 아, 누구나 다 아, 어깨걸이라고 그러죠. 뒤로 backward 라인으로 가면서 어깨걸이를 해주는 동작입니다. 자, 영상 한번 보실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진 포워드로 해서 여성을 앞돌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팔 번 동작 한번 더 가볼까요? 팔 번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팔 번 동작에서 주의할 점은 어깨걸이가 왔을 때 여성의 어느 포인트에 있어야 되냐, 여자 등 뒤에 많이 뒤로 가 있어야 되냐, 날일자로 서야 되냐, 먼저 앞에 있어야 되냐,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해봤을 적에는 그냥 편안하게 여성보다 남성이 뒤에 살짝 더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요 손은 여성의 리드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손 잡는 것보다 어깨를 살포시 잡아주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포워드로 전진해서 여성을 앞돌려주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자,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구 번 동작이 되겠는데요. 구 번은 여섯 박자로 여성을 전진으로 보내고 남성은 허리춤으로 해서 자리만 구십 도로 바꿔주는 동작인데 영상 한번 보실까요? 자, 구 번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뒤로 빠져줘서 구십 도로 왼손으로 여사 오른손을 잡아주는 동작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구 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다시 구 번 동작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동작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처음 입문해 주시는 지루박을 하시는 여러 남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연을 좀 보여드렸는데, 어, 뭐가 뭔지 지금도 모르겠다. 아, 너무나 막 빨리 지나가서, 그래서 천천히 카운터를 오늘 영상 보여드린 일 번부터 구 번 동작을 제가 티칭 카운터로 천천히 다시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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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여기까지가 일 번부터 구 번까지의 처음 초급자분들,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아, 제가 영상을 한번 아, 찍어봤습니다. 잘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업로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내 숨을 돌려.
나에게도 당신이 첫사랑 첫 남자라네.
얼레리 얼레리야. 얼레리 얼레리.
너도 나야 사랑이라고 바보가 되는 거야.
얼레리 얼레리야 얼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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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레리야 얼레리 얼레리.
너도 나야 사랑이라고 바보가 되는 거야.
가슴 두근거려 어디 한번 말해봐요. 나에게 뭐를 원하는지.
때로는 울지마
눈물도 흘리지마.
사랑이란 그런 게 아닐 거야.
그 누가 말했던가 산다는 것이.
그래서 연인이요, 그래서 사랑의 고도 나는.